유튜브 촬영 너무 재밌었어요.
아무튼 형이 재밌게 이거를 촬영을 해줬다고 하니까 나도 되게 감동이야.
근데 오늘 넌 뭘 좀 하고 가야겠다.
오늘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? <laughs>
그래도 다음 주에 뭐 있다면서 스케줄 있으니까 일주일 전쯤에 하는 게 효과가 가장 좋으니까 오늘 얼굴을 총체적으로 확 당기고 그러고 가자.
총체적으로.
각오하시기 바랍니다.
갑자기?
갑자기 바로 누우시면 돼요.
뭐가 좋지? 인모드 할까? 인모드?
인모드랑 에어젯 오늘 해야 될 것 같아요.
에어젯? 클렌징?
나가서 클렌징을 하고 이제 시술실로 누웁시다.
알겠습니다. 잘 부탁합니다.
세현군, 오늘 세현군이 하실 치료가 이제 앞으로 촬영을 조금은 앞두고 있어서 다시 또 한번 우리가 지방을 좀 녹이고 피부 탄력을 주는 인모드를 좀 해야 될 것 같고, 근래 조금 다시 이 짝짝이었던 거가 다시 조금씩 그래도 또 다시 내려앉는 것 같아서 에어젯을 조금 같이 할 거예요.
<laughs> 뭐부터 해요?
인모드부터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.
지금 진짜 자유도로 올라갈 때 그 기분이에요.
술
바나나가 없는데?
형, 제 손 뜯고 있어요 지금. <laughs> 아직까지는 살만해요.
못 참겠으면 말씀하세요.
언제 끝나요? 여러분, 제가 지금 인모드를 받은 직후입니다. 이 오른쪽만 받았거든요. 자, 이쪽이 인모드 시술을 받은 곳이고요. 이쪽은 아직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. 제가 보기엔 약간 좀 여기가 좀 올라간 것 같은데. 오, 비대칭이 좀 심해 보여요 지금. 그래서 더 그렇지 않아요? 지금 에어젯까지 오른쪽만 쏴서 더 드라마틱한 왼쪽 오른쪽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받는 입장인 저로서는 이거 진짜 더 공포가 두 배가 되는 거 아시죠?
나머지 반은 내일 해드릴게요. 막 이렇게 하고 장난이야 이거.
<laughs> 그럼 저 이제 에어젯 쏘나요?
네.
형 안 아프다고 했어요.
네, 안 아픕니다. 이제는 옛날과 달라서 전혀 아프지 않습니다. 안 아프지? 안 아프죠, 환자분?
아파요.
뭐가 아파?
근데 너무 무서워요 진짜로.
무서운 거지 아픈 건 아니에요.
형 언제 끝나요? 아, 살려주세요. 머리카락이 올라갔죠?
아니, 올라간 것 같은데요?
여기가 조금 올라가기도 하고 눈이 좀 크게 떠지는 느낌이 들기도 해요.
눈이 여기가 더 작아요.
세연이가 눈 사이즈가 좀 다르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맞춰보려고 하는 거라서 제가 보기에는 아직 조금 더 맞아야 될 것 같아요.
근데 확실한 거는 진짜 옛날 에어젯보다 덜 아파요. 근데 그 말하면 형이 더 아프게 쏠까봐 말을 못하고 있었는데, 와, 근데 진짜 덜 아파졌다.
근데 왜 눈에 혈관이 터진 것 같이 울기 힘들어가지고.
피눈물이에요. 나 지금 약간 형한테 화났잖아요.
뭐가? 내가 뭘 어쨌다고요?
<laughs> 아, 진짜 아파 죽겠네.
그래서 저희가 이너젯이라 그래서 보통 위도 당기고 아래도 당기는 이너젯이라는 것을 했고, 주의사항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, 일단 첫 번째 머리 두피에다 하셨기 때문에 오늘 하루 정도는 머리 감지 마시고 샴푸 하지 마셔야 됩니다. 인모드는 아무 샤워하셔도 되고 다 하셔도 아무거나 하셔도 되고 두피 상태만 조금 잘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오늘 사우나 같은 것만 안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좀 너무 그런 사우나나 너무 자극 주는 것들 그런 것들만 안 해주시면 돼요. 인모드는 정말 일상생활로 바로 돌아갈 수 있어서 굉장히 편한데, 지금 세연 군은 별로 멍이 안 드는 타입이라서 사실은 되게 바로 뭘 할 수 있어요. 근데 사람마다 좀 달라서 어떤 분들은 멍이 진짜 많이 들거든요.
맞아.
그래서 오래 가시는 분들은 한 일주일, 일주일 반까지도 가시는 분들도 있으신데, 웬만해서 그 멍 빼고는 특별히 주의사항 없으니까
확실히 뭔가 쫙쫙 당겨지는 느낌이고요. 저는 이 얼얼한 느낌이 되게 좋아요. 뭔가가 되고 있는 것만 같아서.
쫙쫙 당겨지는 거니까 좋아질 거예요.
네, 진짜 얼굴에 별짓을 다 하죠, 여러분. 주의사항 감사하고요. 오늘 시술 잘 받고 갑니다.
네. 촬영 전에는 항상 어디로? 촬영 전에는 항상 피부과를 오세요.
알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 제가 피부과에서 레이저 시술 두 가지를 받고 집으로 돌아와서 방금 샤워를 마쳤습니다. 에어젯이랑 제가 인모드를 받았죠. 일단 병원에서 못다한 얘기를 집에서 좀 더 솔직하게 풀어보고자 합니다. 일단 에어젯은 정말 아프지 않았어요.
아파요.
오, 정말 아프지 않았습니다, 여러분. 정말 참을만 했고요.
아, 살려주세요.
그 스탬플러를 쏘는 느낌이 든다고 했잖아요. 약간 총 쏘는 느낌인데 그런 쏜 부분들이 이렇게 바로바로 올라가니까 이거는 뭐 짝눈 교정, 뭐 비대칭 교정, 턱선 라인 교정 이런 데는 진짜 좋습니다. 그리고 인모드를 했죠. 인모드는 뜨거운 강도를 조절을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저는 되게 약하게 봤는데 이게 얼굴 곳곳을 다양하게 하잖아요. 필요한 곳을. 근데 이제 특정 구간일 때 좀 아픈 것 같아요. 특정 부위가 아니라 순간적으로 아픈 거 말고는 이것도 그래도 이 정도면 참을만 하지 않나. 제가 시술을 받고 집에 와서 느낄 때는 정말 씻을 때 이 손의 그립감이라고 해야 되나? 이게 진짜 달라요. 오늘따라 제가 인모드와 에어젯 이 두 가지를 해가지고 그런지 얼굴 라인이 확실히 좀 정돈이 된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제가 시술 받고 온 이 두 가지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셨던 분들께는 제가 그래도 적나라하게 시술 받는 과정들을 보여드렸으니까 그래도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파죽지세현이었습니다. 컷!